에휴, 내 팔자가 아유. 네, 박월드 엔터의 박기사입니다. 오늘은 구월 십육일 화요일이고요. 화요일에 한 주를 시작하는 제게 카오는 과연 어떤 카드를 집어올지 한번 가보시. 좌하우하우하우하우 좌하우하우하우하우. 맞춤콜은 음을 맞추기가 힘들어. 아, 이번 주 저는 천팔백 점대의 퍼플로서 시작을 하게 되고요. 삼 개월 운행 건수는 삼백십삼 건입니다. 지난주랑 비슷하죠. 아, 지금 미사역을 접근을 해가는데 삼십팔 분 주행에 이만 팔천 원짜리 호계동이 하나 올라왔어요. 푸단으로 넘겼습니다. 삼십팔 분 주행에 이만 팔천 원짜리, 그 제가 안양을 이만 원대에 들어갔던 적은 없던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 뭐 확실하진 않습니다만, 근데 첫 푸단으로 안양을 줬다는 거는 콜이 조금 있을 수도 있지 않나라는 기대를 좀 해보고, 왜냐면 오늘 지금 비가 왔었어요. 그리고 앞으로도 비 소식이 있긴 한데 저도 지금 우산을 혹시 몰라서 챙기긴 했고, 첫 푸단 기분 좋게 안양으로 출발을 합니다. 금액이 삼만 원 초반대만 나왔어도 그냥 눌러버리는 건데 조금 더 볼게요. 뭐 지금 막 왔으니까. 네, 안녕하세요. 저 군포 삼 번 가는 기사입니다. 아, 저의 예감이 맞았습니다. 지금 도착하자마자 두 번째 푸단으로 아홉 시 십삼 분이고요. 군포 삼 번동이 하나 금액이 시원하게 <laughs> 가봅니다. 삼 번 고고. <laughs> 오랜만에 해봤어요. 이런 시간이니까 혹시 가면 우리 동환님 만나뵐 수 있을까 모르겠는데. 아, 삼 번 가시나요? 안녕하세요. 네, 아, 저는 사십 분의 주행을 마치고, 뭐 이곳은 군포시 삼 번동인데, 어, 제가 머릿속에 익숙하게 그려오던 삼 번동이 아니네요. 일단 신속하게 이쪽 바깥으로 좀 나가서 산본역 방향으로. 아, 금액은 참 괜찮죠. 사십 분 주행인데 사만 팔천 원. 근데 이게 또 하나를 얻으면은 또 하나를 또 내줘야 되니까 <laughs> 코너킥 자리를 내줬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군포를 좀 좋아합니다. 하남에서 뭐 군포를 오게 되면 금액도 높고 뭐 다 좋고 그것도 괜찮은데, 그것보다 군포에서만 받을 수 있는 그 느낌이 있어요. 제가 올 때마다 말씀드리는데 쓰레기가 잘 안 보이는, 응? 거리가 깨끗합니다. 그리고 넓고 뭔가 어떤 항상 올 때마다 그 군포 시민 의식이 높다는 것도 좀 느껴지고. 자, 아, 제가 좋아하는 군포에 왔는데, 아, 제가 제일 가까이 갈 수 있는 콜밭이 삼 번역이니까 오늘 지금 보니까 여기에 비가 지금 깨작깨작 와요. 제 생각에는 오늘은 장비 기사님들이 많이 안 나오실 수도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약간 듭니다. 삼 번을 지나쳐서 금정역까지 가볼 생각인데, 뭐 제가 보기에는 금정역까지를 목표로 잡았지만은 그 안에 콜카드를 다섯 개 정도는 볼 수 있지 않을까. 저희 여기 군포의 경험상으로 일단 목표는 금정역으로 잡고, 일단 지금 삼 번역 거의 다 와가니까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열 시 사 분이에요. 아, 첫 푸단으로 도마교동을 하나 주네요. 이만 사천 원짜리. 와, 근데 푸단으로 들어왔긴 했는데도 엄청 빨리 없어졌습니다. 도마교동 좀 저기 더 안쪽으로 가는 거긴 하니까 어, 크게 아쉬운 건 없는데, 삼 번역 근처에 오니까 이제 콜 하나 딱 들어왔네요. 보겠습니다 한번. 가장 현실적인 거는 일단 안양 올라가는 게 와도 좋죠. 안양도 괜찮고. 어, 지금 생각을 고쳐먹었습니다. 지금 굳이 금정역까지 뭐 갈 필요가 없이 삼 번역에 지금 박스에 기사님들이 안 계시네요. 이러면은 여기서 금정역 가는 콜이 나오면은 더 할 나위 없이 좋겠죠. 그걸 잡더라도 경쟁력이 좀 있으니까, 어, 여기 삼 번역에 한 십오 분이든 이십 분이든 아니다. 좀 더 머물러도 되겠다. 지금 기사님들 안 계셔서 있어도 초록불. 지금 제가 첫 콜도 너무 빨리 잡았고, 어, 수익도 좀 많이 챙겼고 해서 지금 제가 시간을 많이 벌었습니다. 지금 삼박자가 다 맞았기 때문에 조급할 필요도 없고 콜카드를 조금 곤란해봐도 될 것 같고요. 열 시 초반대니까 뭐 기사님도 없는 곳에 떨어졌겠다. 어, 좀 자신있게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 어, 이런 경우가 어, 흔치 않은데 군포에서 자신있게 하나 또 받았네요. 용인 수지구 성북동 약간 안쪽에 있는 거, 조금 깨름직한 거 제휴로 삼만 원대가 들어왔는데 좀 침착하게 있어 봅니다. 분명히 좋은 걸 하나 잡을 수 있을 것 같은 예감이 드는 어떤 그런 상황이 다 연출이 됐죠. 열 시 이십 분이에요. 두 번째 콜로 또 도마교동이 하나, 요번에는 만 육천 원짜리였던 것 같은데 날아가긴 했습니다. 이제 기사님은 두 분 남으셨고요. <laughs> 차곡차곡 한 분씩 없어지면은 저에게 귀한 게 올 수도 있어요. 위로 올라가기만 하는 거면 됩니다. 일단 제일 가까운 데를 아까 말씀드렸듯이 안양 뭐 호계나 이쪽 인덕원 쪽으로 한번 보면서, 우측으로 가는 건 조금 애매한데 시간대를 좀 봐야 돼요. 전반전 얼마나 빨리 올라오느냐. 근데 지금 마음이 급하진 않기 때문에 우측보다는 좀 북진을 했으면 좋겠는데, 관중들은 좀 이렇게 젊은 친구들이 좀 보이는데 막 관중이 많지는 않아요. 네, 카메라 켜고 다니니까 엄청 쳐다보네요, 여기는. <laughs> 사람들이 뜨문뜨문 있어가지고 많이 쳐다보네요. 네, 안녕하세요. 저 위례 가는 기사입니다. 그렇습니다. 열 시 이십팔 분에 바로 그냥 수정구, 어, 성남 수정구 위례로 올라갑니다. 수익 삼만 팔천사백 원짜리고, 어, 올라가는 것 중에 <laughs> 조금 덜 올라가는 거 금액이 좀 떨어져도 거쳐서 가면 참 좋은데, 어, 그냥 바로 위례 너무 반가운 글씨라 그냥 잡았어요. 요런 데 오면 또 위례가 반가워 보여요. 요런 데서는 침 질질 개꿀. 안녕하세요. 네, 위례 가시죠? 네네. 네, 아, 저는 아, 성남 수정구 창곡동에 지금 열한 시입니다. 빨리 왔죠? 어, 삼십 분 주행밖에 안 됐는데, 어, 오늘 지금 카드 연속으로 두 개가 다 주행시간 대비해서 단가 아주 좋아요. 게다가 지금 여기는 위례 중에서도 제일 나은 곳이죠. 남위례역 먹자 박스 바로 옆에 떨어졌어요. 지금 시간을 또 벌었기 때문에 여기서도 시간적 여유가 있네요. 제 생각에는 한 열한 시 사십 분, 아니 뭐 막차까지 사실 여기 있어도 오늘 뭐 매출 시원할 것 같은데, 음, 빨리 잡히면 잡힐수록 일단 점수도 더 따고 콜수가 늘어나니까 더 좋죠. 하지만 아까처럼 그렇게 서두르진 않을 거고, 아, 지금 콜 하나가 떴는데 광주 역동이었어요. 근데 저 옆에 앉아 계시던 기사님이 욕을 엄청 하시네. 카드를 못 잡으셨나 본데, 아, 욕을 엄청 많이 아쉬웠던 콜이었나 봐요. 역동, 여기 그 역동 제가 광주 가봤죠? 경안동 밑에를 역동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뭐 그럴 수 있죠. 카드를 오랫동안 못 잡으면 여기 나올 수 있습니다. 화이팅 합시다. 어, 욕을 막 하는 것보다는 힘을 내고 이렇게 마음을 좀 다스리면서 그러게 참 중요. <laughs> 근데 말처럼 쉽진 않다는 건 알지만 집에는 가야겠는데 뭐 집에 꼭 안 가더라도 한 푼이라도 벌고 싶은데 막 카드 막 떴다 없어지고 막 눌렀는데 막 뺏기 콜마너 막 등장하고 이러면은 정신 나가는 순간 많긴 한데 어쩔 수 없습니다. 예, 웃어야 돼요. 웃으면서 넘기고 빨리 잊고, 쉽지 않습니다만 감정이 쉽게 이게 잘 적응되지는 않더라고요. 사실 힘든 감정들이 많이 다가오긴 하는데 어쩌겠습니까? 그래, 그래봤자 제 손해니까 뭐든지 다 긍정적인 요소를 빨리 찾는 게 제일 좋아요. 그렇죠? 화이팅 해봅시다 기사님들. 오늘도 어휴, 저 기사님들 또 두 분 서 계시네. 어, 오늘은 시간적 여유도 좀 있고, 어, 그 수익도 지금 칠만 원 넘은 것 같으니까 얼추 어, 뭐 하나 마셔볼까요? 간만에. 오랜만이다. 천원의 행복 피크닉 복숭아. 음, 수정구 창곡동 곡자 들어가는 데 치고 멀쩡하게 살아 기어 나간 적이 없. 콜카드 하나를 못 보고 있고요. 열한 시 이십삼 분인데 그거 아까 소리 잠깐 나갔던 거 광주 역동 이후로는 없는데 여기서 정산을 먼저 치고 그 다음에 그냥 지하철 타야겠습니다. 주면 바로 아무데나 가려고 했는데 근데 뭐 없네요 아예. 아, 지금 현재 열한 시 이십오 분, 어, 저는 두 골을 집어넣어서 팔만 육천사백 원의 높은 스코어를 오랜만에 올리고 있네요. 아미래역으로 이동합니다. 지하철 타야 될 것 같아요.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어, 저는 문정에서 하차를 할 예정인데, 음, 이 시간에 문정에 가는 한 어쩔 수 없이 강동 하남이 떠도 잡을 생각이긴 합니다. 만약에 그게 제 운명이면 다른 데 주면 정말 좋고요. 네, 아, 열한 시 삼십팔 분 저는 지금 문정역에 하차를 했고요. 기사님들은 한 스무 분 정도는 넘어 보이고요. 가라하기에는 당연히 더 많으시고. 아, 이거 하나는 봐야 되는데 카드 봐야 하나가 없어 왜? <laughs> 잠깐 있어 봐야겠네요. 선호도착지 다시 한번 좀 만지고. 아, 지금 열한 시 오십 분 삼만 원대에 지금 시흥시 미산동이 하나 올라왔어요. 아, 이 위례랑 다를 게 뭔지 모르겠네. <laughs> 콜카드 지금 시흥 요거 하나 봤어요, 제휴. 제발 여기 강동 하남 기사님이 안 계시길 바. 야, 근데 이거 벌써부터 지금 복귀콜을 생각을 해야 되나? 원래 이런 정도가 아닌데 약간 여유가 살짝 있어야 되는데, 그죠? 다른 지역을 들렀다가 가는 게 욕심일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 만큼 잠잠합니다. 제 선호도착지가 지금 열네 개인데 이 열네 개의 선호도착지를 좀 잘 맞춰갖고 왔으면 좋겠네요. 하트만 보이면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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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잡습니다. 수원 영통구 동탄 원천로가 하나 이만 팔천 원에 열한 시 오십육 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중랑구 망우동 가는 기사입니다. 어, 갱신이 하나 잡았는데 열두 시 십육 분이에요. 그 지금 아까 그 카드 본 후로 처음 푸단으로 꽂힌 게 이거네요. 중랑구 제가 지금 선호도착지 해놨었는데 갑시다. 여기서는 이제 중랑구를 들렀다 가니까 바로 복귀콜을 좀 노려도 시간도 딱 알맞을 것 같고, 아파트 이름이라 제가 정확하게 어딘지는 모르겠어요. 상봉 쪽하고 좀 가까웠으면 좋겠는데 그 약간 그 캠, 캠핑장 쪽 그쪽만 아니면 되는데 아파트 이름이라 약간 헷갈립니다. 근데 금액도 괜찮고, 어, 이만 칠천이백 원 주머니에 쏙. 고맙다 카오야. 어, 여기 콜 너무 없어. 안녕하세요. 네, 아, 저는 열두 시 오십오 분에 중랑구 망우동에 귀신 같죠? 어, 중랑 가족 캠핑장 앞입니다. <laughs> 여기, 여기만 아니길 바랬는데, 어, 큰 길가 쪽하고 좀 가깝죠? 어, 좀 지도를 좀 크게 보면은 망우역하고 상봉역이 저쪽에 있어요. 곧 한시를 바라보고 있으니까 역시나 목표는 두 시 복귀니까 음, 시간이 딱 맞을 수도 있어요. 상봉역 근처에서도 사실 콜카드를 보기 쉬운 곳은 아니기 때문에 일 차 픽은 강동 하남이지만 이 차 픽은 구리와 남양주 다산 정도, 삼 차 픽이 이제 남양주 호평이나 아니면 제가 단 한 번이라도 강동 하남을 잡아봤던 곳이라면은 마다하지 않고 잡아야 됩니다. 어줍잖게 계속 강동 하남만 기다리고 있다가 여기서 뭐 한 시간에서 두 시간 가는 건 금방이기 때문에 아, 이제부터는 마음을 조금 급하게 먹어야 돼요. 어, 지금 망우 사거리를 지나왔는데 한 시 구 분이에요. 망우역과 상봉역이 이제 콜이 올라오면은 제 사정권에 들어왔으니까 이제 슬슬 긴장 타고, 오늘 뭐 문정에서부터 사실 뭐 없었기 때문에 어, 큰 기대는 안 되지만 대신 기대가 안 되는 만큼 긴장은 더 돼요. 콜카드 하나로 지금 제가 운명이 결정될 수 있기 때문에 <laughs> 이제 한 시 이십칠 분이고요. 중구 신당동을 하나 놓쳤습니다. 약수역 밑에였던 것 같은데 수락 버튼 살짝 보이긴 했는데 아, 간발의 차였어요. 한 시 오십구 분이고요. 뭐 생전 뭐 안 오다가 지금 양주 옥정 들어가는 것도 하나 뜨자마자 바로 사라졌고, 지금 별내 들어가는 게 십구 분 주행에 만 육천 원짜리가 하나 떠 있는데 투루카를 타러 갈 그게 아닌 게 여기도 투루카가 있긴 있어요. 만약에 투루카를 제가 타고 싶으면 요거를 잡고 가서 투루카를 별내에서 타고 들어가겠는데 여기도 아직 투루카가 있기 때문에 아, 두 시예요. 음, 좀 걸어가야 하지만 투루카가 한 대가 남아있어서 지금 투루카를 탈지 더 기다려볼지 지금 고민 중입니다. 두 시 십사 분인데 음, 없네요, 카드가. 고민을 좀 해봐야겠습니다. 두 시 반 안에는 쇼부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에휴, 내 팔자가. 아유, 천만다행인 거는 오늘 제가 가게 마감을 하고 나오질 않은 날이라, 아, 이거 세 시 안에는 가야 되는데 후반부로 갈수록 대기 시간이 길어지고 있어요. 아유, 징글징글하네. 지금 티맵으로 강동구 둔촌동이 하나 만 팔천 원에 올라왔어요. 티맵으로. 근데 만 팔천 원짜리면 이거 수익이 만 오천 원이거든요. 하, 저는 티맵 켤 때마다 참 너무 금액이 너무한 걸 봐가지고, 사실 이게 지금 둔촌동이면 제 복귀콜도 아니기는 하고, 제가 뭐 상일동이나 강일동이면 깔끔하게 그냥 똥콜 잡고 집에라도 간다 이런 마음으로 잡는데, 여기 가면은 콜을 한 번 더 봐야 돼요. 글쎄요, 아, 마지막 콜을 이걸로 잡으면 너무 찝찝하게 들어갈 것 같아서 그냥 손, 아, 손가락이 참 안 나갔네요. 이거라도 잡고 집에 가는 게 맞다라는 강한 확신이 들어야 똥콜이라도 제가 누르는데 요거는 강한 그게 없었어요. 다른 분이 잡으셨는데 허허. 아휴, 타기 너무 싫지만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지금 뭐 카드가 없어가지고 항상 이 투루카 탈 때마다 느끼는 건데, 저는 카드가 진짜 안 올라올 때 끝까지 버티고 버티다가 타는데, 아, 참 씁쓸해요. 이 투루카 타러 가는 길이. 일단 강동 하남 가실 분 메시지 올려놓고 있고요. 어, 하지만 아무래도 또 혼자 가겠죠? <laughs> 한 번을 누구랑 같이 가질 못하네. 반갑다. 중랑 투루카. 네, 저는 투루카 타고 어, 미사에 안전하게 집으로 가봅니다. 아, 오늘은 구월 십육일 화요일이었고요. 저는 총 세 골을 집어넣어서 십일만 삼천육백 원의 수익을 올렸네요. 오늘도 역시나, 아, 요즘에 계속 똑같은 패턴인데 후반부로 갈수록 점점 초조해지고 콜카드는 현저히 줄어들고, 아, 저는 역시 그 리듬에 맞춰 같이 빌빌거리는, 초반에 그래도 다행인 것은, 어, 수익도 좀 많이 확보를 해놓고 운도 너무 좋았고요. 대기시간도 짧아서 전반전까지 벌써 뭐 아주 그냥 좋은 성과를 올리고 있어가지고 사실 후반부에 빌빌거릴 걸 예상을 하긴 했는데, 그래도 오늘은 조금 마음 편하게 빌빌거렸던 <laughs> 하루였고, 오늘 무조건 후반전 안에 올 수 있을 줄 알았거든요. 두 번째 콜로 이 위례를 오는 바람에 아, 문정 가서 어떻게 해서든 강동 하남 콜을 무조건 잡겠다 싶었는데, 하, 역시 쉽지 않아요. 그리고 그렇게 왔으면 대리운전 너무 쉽죠? 이, 그렇게 쉽게 풀린 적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그래도, 어, 어쨌든 그래도 이 시간에 들어오면서 어, 수익도 제대로 확보하지 못하고 체력만 많이 빠지고 뭐 그런 것보다야 훨씬 낫습니다. 저의 한 주의 시작인 화요일을 이렇게 한번 스타트를 끊어봤는데, 어, 매우, 어, 사실 엄청 좋게, 좋은 스타트를 끄는 것 같아요. 아, 사실 저는 투루카 복귀하기가 참 너무 싫은데, 어떤 분들은 제가 투루카를 너무 좋아하는 걸로 아시는 분도 계시는데, 투루카를 탈 때 시간을 한번 잘 보시면 제가 진짜 비빌 대로 비비다가 이제 제가 버스를 못 타니까 아예 답이 안 나오는 상황인 걸 목격을 했을 때 그때 투루카를 어쩔 수 없이 집어 타요. 혹은 투루카존을 가는 지역 거 콜을 잡으려고 안간힘을 쓰거나. 이게 비쌉니다. 오늘도 지금 여기 뭐 칠천 원 나와가지고 투루카 비용도 많이 써서 너무 아깝죠. 사실 아까운데 뭐 저는 어쩔 수 없이 버스 비용보다 좀 더 쓰면서 복귀를 해야 되는 사람이니까 어쩔 수 없긴 한데, 그날 매출이 만약에 그닥 높지 않다라고 했을 때는 아, 참 엄청 아까운 돈이죠. 근데 그렇다고 뭐 그 돈 조금 아깝다고 아침 해가 밝아올 때까지 계속적으로 콜을 대기해야 되는 또 그런 사람이 또 못 되니까, 초록불 대리운전을 하러 매일 나올 때마다 그런 다짐을 하거든요. 아, 오늘은 진짜 어떤 일이 있어도 투루카 안 타야지, 어떻게 해서든 복귀콜 잡을 때까지 있어봐야지 하는데, 음, 오늘은 참 너무 힘든 상황이었네요. 콜카드를 그래도 아, 왜 다른 지역 것만 이렇게 올라올까라는 느낌을 받는 곳이 많아야 되는데, 오늘은 진짜 콜카드 자체가 중랑구에서는 너무 없었어가지고 아쉬웠습니다. 중구 신당동을 놓쳤던 게 아주 뼈아프네요. 한 주의 시작을 저는 비록 화요일에 하지만 그래도 이게 삼백 점 정도는 최소 올려놔야 수, 목, 금, 토로 가는 요일의 여정이 조금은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비록 투루카를 집어탔지만은 안전하게 집에 복귀할 수 있었던 박기사였고요. 오늘 하루도 당연히 모두 고생 많으셨고, 그럼 저는 내일 다시 꼭 또 뵙죠. 투루카 진짜 징글징글해요 정말.